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사람이 무엇이관대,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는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렇게 돼 있는데, 무엇이관대, 이건 예전 성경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우리 영국의 복음주의 유명한 설교가지요, 존 스토트 목사님은 신학자이면서 새를 관찰하는 아주 권위자였습니다. 약 3,000종 이상 되는 새를 관찰하신 분이십니다. 이분은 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새를 관찰하기 위해서 남극까지 가신 분입니다. 한국의 한 선교단체가 집회 강사로 살아계실 때 초청을 했는데, 한국의 그 집회에 오는 조건으로 비무장지대에 사는 새를 볼 수 있도록 해달라, 이런 요청을 하기도 하셨습니다. 새에게서 배우는 영적인 진리, 이걸 모아가지고 새 우리들의 선생님이라고 하는 책을 내기도 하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야생화에 꽂혀가지고 우리나라 산이라는 산은 전부 다 다니면서 이 야생화를 찾아가지고 사진을 찍고 달력을 만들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은 돌을 또 너무 좋아해가지고 수석을 찾아서 수석 찾아 산만리 열심히 찾아다니면서 돌을 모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밤중에 불 다 꺼놓고 달빛에 은은히 비치는 그 돌을 막 쓰다듬으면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밤에 자야지요. 근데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별을 관측하러 다니는 분들이 있습니다. 고대의 그리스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사람의 인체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인체 조각을 많이 했는데, 나중에 이제 로마가 기독교 국가가 되면서 이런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우상이다 그래가지고 다 부셔버리고 없애버리기도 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흐른 후에 르네상스 시대가 오면서 그리스 시대의 조각들, 그리스 시대의 그 인체를 그린 그림들이 다시 재유행을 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이 아름다움에 대한 깊은 갈구가 있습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이 어디에 있는가? 그 아름다움을 찾아서 자신의 가진 시간을 쓰고 자기가 가진 물질을 쓰고 자기의 모든 정력을 그 아름다움을 찾는 데 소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정말 제일 아름다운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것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아름다운 것입니다. 사람이 사랑을 하게 되면 사랑하는 그 사람도 아름다워집니다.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면 그 모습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근데 사랑 중에 최고의 사랑이 뭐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의 하이라이트가 뭐냐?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얘기를 듣게 될 때 충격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아무리 사랑해도 자기 아들을 내어줄 수 있는가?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로 다 할 수 없는 사랑에 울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입을 열어 뭐라고 말을 하느냐? 도대체 사람이 무엇이관대? 인생이 뭐길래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가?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편은 악한 자들에 대한 다윗의 호소요 고발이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이런 나쁜 놈들이 있습니다. 이런 악한 놈들이 있어요. 하나님, 이런 놈들 가만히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께 고발하는 내용들이었어요. 근데 시편 8편에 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 그게 드러납니다. 그게 드러나면서 악한 자에 대한 고소, 고발, 호소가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다면, 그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이 세상을 보기 시작한다면 이 세상이 그만큼 아름답고 귀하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고 사람을 증오하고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을 판단할 내 마음의 이유들이 하나님의 사랑의 눈을 우리가 갖게 될 때 사라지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첫 번째로 이 시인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의 위대함을 먼저 노래합니다. 위대한 그림을 그린 화가는 항상 그림을 그리고 나면 거기에 자기 사인을 남겨놓습니다. 위작을, 가짜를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작품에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탁월함을 흉내도 낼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작은 곤충의 세계에서부터 우주에 이르기까지 너무너무 탁월하고 너무너무 완벽한 작품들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이 만드신 위대한 작품을 들여다보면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착안합니다. 카메라 렌즈는 사람의 눈동자에서 착안한 겁니다. 트랙터의 바퀴는요, 뱀의 비늘에서 착안을 한 거예요. 레이더는 박쥐가 날면서 내는 소리의 진동에서 보고 배운 것입니다. 여러분, 봄이 오면 어떻습니까? 산마다 들마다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그 피어나는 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이제 곧 가을이 올 텐데, 가을이 오면 온 산에 단풍이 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마치 붓으로 하나하나 색을 입히신 것과 같습니다. 장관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이렇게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하늘에서는 날마다 아름다운 쇼가 벌어집니다. 해가 지고 저녁이 되면 밤하늘에 별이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이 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우리는 이 많은 별들을 다 셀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주에는 이 태양계와 같은, 우리가 사는 태양계와 같은 작은 우주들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이 광활한 우주의 끝이 어디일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창세기를 보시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밤하늘의 별을 헤아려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인간이 인간의 머리로 이해를 하려고 하면 별을 다 헤아려야 합니다. 우리의 머리로는 하나님을 결코 이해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별이 없는 밤하늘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깜깜하고 삭막하겠습니까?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밤은 정말 광명한 낮보다도 아름답기 그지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시간이 지나가면 달이 뜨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지구의 이 자전 속도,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자전하는 속도가 얼마나 되느냐? 우리가 사는 위도 한 37도를 기준으로 볼 때 지구의 자전 속도는 시속 1337km 속도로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시속 1337km 속도로 이 지구가 돌고 있습니다. 어지럽습니까? 굉장한 속도로 지구가 돌고 있는데 우리는 전혀 못 느낍니다. 예배 마치고 남편과 같이 집에 간다고 차를 탔는데 남편이 이 도로를 한 시속 100km로 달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속도 안 낮추나? 나 내린다. 이래 안 하시겠어요? 우리는 근데 1337km로 지금 달리고 있어요. 몰라요, 우리가. 달은 지구를 한 달에 한 바퀴씩 돌잖아요. 정확하게는 약 27일 한 바퀴씩 도는데 달이 지구를 공전할 때 달리는 속도가 얼마나 되느냐? 여러분, 시속 3600km 속도로 달립니다. 이 엄청난 질주가 우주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달이 달리는 속도가 소리로 우리에게 들립니까? 안 들립니다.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자동차 아무리 잘 만들어도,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아무리 잘 만들어도, 아무리 조용하게 만들어도 시속 150km, 200km만 달려도 엔진에서 난리가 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세계는 그 엄청난 해와 달과 별들이 이렇게 무서운 속도로 움직이고 있는데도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섬세한 작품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2절에 보시면 이 우주에 드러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우리를 향한 세밀한 배려, 이거는 아무것도 모르는 젖먹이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게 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인은 이 위대한 창조 세계 한가운데 있는 자기 자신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만든 이 위대한 창조 세계, 그 창조 세계 안에 있는 자기 모습을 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이 위대한 대작 앞에 나의 모습은 너무너무 초라하고 너무너무 왜소한 거예요. 하늘을 보면 찬양이 저절로 나옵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찬양이 저절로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높은 산에 올라갈 때 우리는 대자연 앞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등반가들이 저 히말라야의 해발 3000m 정도 되는 그 고봉들을 등반에 성공하고 나면, 야, 내가 이 산을 정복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산이 나를 허락해줬다. 굉장히 그 산 앞에 겸손하게 반응합니다. 대자연의 그 엄청난 위용 앞에 우리가 사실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태평양 바다를 배로 지나갈 때 그 바다를 보면, 이 망망대해를 보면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너무나도 왜소하고 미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인은 그 대자연과 광활한 우주 속에 자기 자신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거대한 우주와 수많은 피조물 가운데 내가 봐도 나는 너무나도 미약하고 내가 봐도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나에게 왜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고 이런 나에게 왜 이렇게 주목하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던 성경의 인물이 욥입니다. 욥기 7장 17절로 20절 보시면 욥이 이런 독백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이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여, 내가 범죄하였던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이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과녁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욥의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세상 앞에 이렇게 미약한 존재고 이렇게 미미한 존재일 뿐인데, 하나님, 내가 악을 저지른들, 내가 나쁜 짓을 좀 한들 이 위대하신 하나님께 내가 무슨 해를 끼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한들 하나님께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저의 인생에 이렇게 신경을 쓰시고 이렇게 관심을 보이시는 겁니까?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길을 가면서 내 발에 밟히는 개미를 신경을 씁니까? 어떻게 보면 그 개미보다도 훨씬 작은 존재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일일이 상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설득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질투를 느끼시고, 어떨 때는 우리에게 실망하셔서 내가 사람 지은 것을 후회한다. 하나님 혼자 우리 때문에 상처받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해가 안 되지요. 아니, 우리가 도대체 뭐길래? 우리가 도대체 뭐 대단한 인물이길래? 아니, 우리가 무엇을 한들, 내가 선을 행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을 미치고, 내가 악을 행한들 그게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작은 믿음의 고백만 들으셔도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스바냐 3장 17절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해가 안 돼요. 내가 뭐길래, 우리가 뭐길래 나 때문에 그렇게 기뻐하시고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내 얘기만 나오면 그렇게 좋아하고 기뻐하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세 번째, 드디어 시인은 하나님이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어디서 나타나느냐? 우리의 범죄와 우리의 타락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인간들을 위해 어떻게 하시느냐? 자기 자신을 내주십니다. 자기 독생자를 내주십니다. 5절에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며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했습니다. 이 말씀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는 말은 하나님과 동급으로 여기셨다는 말과 같습니다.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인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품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는 예수 안에서 다 사라지고 그 아들의 생명, 그 아들의 권세, 그 아들의 영광이 우리의 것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아들과 우리를 맞바꾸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떤 상황에도 죄인으로 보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으로 보시지 아니하시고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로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과 우리를 바꾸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저희를 포기하지 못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요, 우리 가치를 어느 정도로 생각해야 되느냐? 여러분, 덩치만한 보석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 키가 1m 60이다. 그러면 1m 60cm 정도 되는 다이아몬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내 몸무게가 한 70kg 된다. 그럼 내가 한 70kg 정도 되는 금덩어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몸무게 많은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살 빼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큰 다이아몬드 보셨습니까? 그렇게 큰 금덩어리 보셨어요? 세상에 그런 다이아몬드는 없어요. 그런 보석은 없어요. 그런 금덩어리는 없어요. 근데 교회 와보시면 교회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 보배들이 교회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값을 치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려낸 하나님의 보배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보석들인 거예요. 하나님의 다이아몬드가 여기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사파이어가 여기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루비들이 여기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진주들이 여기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금덩어리들이 여기 앉아 있어요. 하나님의 그 아는 거 다 했어요. <laughs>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 후에 우리가 공동의회에서 직분자 선거합니다. 바로 여기서 하죠. 기표하실 때 모바일에도 나오고 수기투표에도 얼굴이 주주주주 나옵니다. 그 얼굴 보실 때 아이고 하나님의 다이아몬드, 아이고 하나님의 금덩어리, 아이고 좀 기스는 났지만 하나님의 진주, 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요 전 우주에서 제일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사랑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이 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만나는 분들 이런 마음으로 축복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이고, 이 금덩어리 어디 갔다가 이제 왔어. 아이고, 이 다이아몬드 한 주간 동안 어디 있었어요. 아이고, 이 귀한 거 오늘도 만났네. 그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어야 되는 거예요. 6절로 8절 보시면 부활하신 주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죠. 근데 홀로 다스리지 아니하시고 6절에 뭐라 그랬어요? 사람을 통해서 다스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책임이 있어야 됩니다. 책임감이 있어야 됩니다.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돼야 됩니다. 이 세상의 더러운 것들과 우리가 싸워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맡기셨기 때문에. 우울증 힘들지만 이겨내야 됩니다. 자살 이겨내야 됩니다. 음란과 방탕 이겨내야 됩니다. 분노와 혈기 이겨내야 됩니다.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에게 그런 사명을 주신 분이 나를 귀하게 여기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을 겁낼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돈, 이 세상에 있는 명예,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조직보다도 급이 높아요. 우리가 급이 높아요. 우리는 오히려 이 세상을 치유하는 자들이 돼야 합니다. 이익을 따라 몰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싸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떼놓으시기 바랍니다. 절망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기도해주고 붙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는 자들이 있으면 함께 울어주시고 웃는 자들이 있으면 같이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돼야 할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이 세상을 복되게 만드는 백성들이, 주의 백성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서 대자연을 보게 되면 여기에는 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공중의 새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예요? 네가 아무리 힘들어도 걱정하지 마라. 너 절대로 굶어 죽지 않는다. 새를 통해서 그 메시지를 주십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아요. 세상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요. 아무도 나를 대접해주지 않아요. 너무너무 속이 상할 때 우리는 들에 핀 백합화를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거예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봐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지금은 우리를 아무도 주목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래서 공동의회 후보로 나왔는데 한 표도 못 받았다 하더라도, 한 표 나오는데 그거 내가 찍은 거예요. 아무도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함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사랑의 보좌기에 쌓여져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절대 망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나지만 다 극복하도록 인도하십니다. 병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장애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슬픈 마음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아들을 삼으시고 딸을 삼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이 자신을 값으로 치르시고 자녀 삼아주신 이 존귀한 자들, 우리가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서로를 귀하게 여겨야 돼요. 서로를 항상 용납해야 돼요. 그러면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믿음의 동행을 끝까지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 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